안녕하세요. 이번 업데이트로 한 이 년 전쯤에 사용됐을 법한 소교 캐릭터가 드디어 각성이 되었습니다. 요번에 새로 패치를 하고 켜보면은 이게 또 비담이랑 이것저것 스토리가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 소교가 그럼 어떻게 바뀌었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소녀, 지키기 위해 싸울 거예요.
원래도 괜찮았던 소교가 각성이 되니까 한층 더 괜찮아진 것 같고요. 자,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패시브가 아군 전체의 마법력을 상승시켜주고 거기다 진영 변경 효과에 면역이 부여가 되고요. 이러면은 지금 공덱에 쓰면은 이게 여포랑 안 맞기 때문에 단독으로 지금 결장에 투입되기에는 약간 좀 부족해 보이는 그런 상태고요. 거기다가 이게 각성안이 떴을 때는 피해 무효가 다섯 번, 그리고 새로 충전될 때도 다섯 번이어서 결장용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었는데 요번에 새로 여섯 번으로 올라간 거를 보면은 아무래도 다음 스페셜 영웅 각성을 대비해서 이렇게 먼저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공덱으로 공덱이 바뀌게 되려면은 아무래도 린이나 연희가 다음에 각성이 돼야 될 텐데, 현재 순서상 나오기는 태호가 한 달이 더 빨리 출시가 되긴 했지만 지금 소교가 이렇게 나온 거를 보면은 태호나 카일이 버프를 받을 일보다는 아무래도 린 쪽 각성이 더 시급한 것 같아서, 자, 우후죽순 스킬이 요게 원래 관통만 한번 들어갔었는데 요게 데미지가 더 세지고 턴제 버프 삼 턴까지 추가로 부여가 됐고요. 그리고 소교의 대표 스킬 호접지몽 스킬이 요게 원래 챈슬러 해제처럼 해제만 들어갔었는데 보면은 아군 후방 영웅의 마법력을 또 증폭시켜주면서 스킬까지 초기화를 시켜주게 되고요. 거기다가 수면 효과까지 부여를 하게 돼서 원래 들어가 있던 해제 효과가 사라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중요한 게 이게 또 증폭이 들어가기 때문에 현재 상태의 연희랑 쓰면은 연희의 증폭이 사라지게 되죠. 그리고 수면 효과가 또 추가로 들어가는 것 때문에 아무래도 요번 각성으로는 연희랑 같이 써보기보다는 린이랑 같이 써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킬 재사용 시간 초기화가 또 붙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후방에 쓰는 영웅한테 템 세팅을 약공으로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각성 스킬을 한번 보면은 명간 전무라고 해서 사라졌던 버프 해제가 드디어 각성 스킬에 붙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데미지 피해가 두 번 들어가고요. 추가적으로 무효화를 또 재충전하게 돼서 예전에 발리스타가 다섯 번에 다섯 번이 충전이 됐었는데 거기에서 한 번씩이 더 플러스가 돼서 역시나 예전 각성 캐릭터랑은 이게 밸런스가 맞지 않는 그런 모습이고요. 일단은 속공으로 두 개를 껴놨고요. 그리고 똑같이 생생으로 세팅을 하고 일단은 무효가 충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부족한 권능이지만 오성 권능을 이렇게 추가로 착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속보까지 이렇게 착용을 해놓은 상태로 일반 각성 영웅 전용 장비를 살 수 있게 돼 있는데 이게 보니까 또 딱 맞게 소교만 딱 빼놔서 역시나 명불허전이구만. 그리고 잠재 능력자 한번 보면은 역시나 이게 출혈이 이제 여포랑 에이스가 사라지게 되면은 출혈 효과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요렇게 출혈이랑 감전 거기다가 댐감 하나 하고 생명력까지 착용을 해서 앞줄에서 어느 정도 버텨줄 수 있게 세팅을 해봤고요. 요번에 결장 같은 경우는 요런 식으로 현재 여포랑 콜트를 빼줘야지 요게 버퍼랑 마공덱 배치가 되기 때문에 일단 요런 식으로 배치를 하고, 여포의 진영 바꾸는 거를 또 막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보호 진영에 린을 배치를 했습니다. 마법력 증가 자체가 이게 중첩이 되기 때문에 사라지지만 그래도 연희의 증폭이 사라지는 것보다는 받는 피해 증가를 그대로 유지시켜주는 린이 좀 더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세팅을 해봤고요. 자, 그러면은 거의 일 년 만인 것 같은데 마공덱 결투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 현재 마공덱을 제대로 써보려면은 아무래도 크리스탈 구간이 적정할 것 같아서 자, 이렇게 삼천사백 점 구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마스터에서 전혀 이길 수가 없었고 챌린저 같은 경우도 여포를 당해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미완성된 마공덱을 여기에서라도 제대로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소교가 무효화를 좀 제대로 써주면 좋을 텐데. 자, 키리엘 다 깎였죠? 뇌강포 좋았어. 자, 요런 식으로 일단은 지금 유리 같은 캐릭터를 현재 공덱에 쓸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카레록은 그대로 사용을 해주면서 요렇게 턴감용으로 먼저 사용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상태 이상 수면이나 실명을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절도 들어가게 되죠. 키리엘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좀 괜찮기 때문에 당분간 마공덱이 활개를 치더라도 계속해서 버퍼로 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무효화 새로 들어가면 좋을 텐데 소교께 아직 안 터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들어가면 돼. 지금 딱 좋아. 지금 좋아. 지금 그렇지, 좋았어. 요렇게 세 번 충전하고 그 다음에 소교가 한 번 더 써주면은 아홉 번이 더 늘어나 버리기 때문에 자, 테오를 한번 해제해주면 좋을 텐데 한 이 년이나 삼 년 전에 봤던 그 광경을 과연 요번에 재현해낼 수 있을지. 자, 무도 들어가면서 일단 아일린 잡아버리고요. 와, 요렇게 아일린처럼 제대로 된 공덱 버퍼로 이제 소교가 쓰이는 날이 곧 오기는 올 텐데, 자, 소교로 해제하고 싶은데 소교로 해제하고 싶은데 아, 카레롱이 해제시켜버렸습니다. 자, 브브밖에 남지 않았고요. 하지만 지금 너무나도 불안정한 조합이기 때문에 콜트면은 바로 잡을 테고, 브브가 살아있어도 지금 초월이 더 잘 돼있기 때문에 이길 텐데, 자, 린덱으로 과연 이길 수 있을지. 턴감소 들어갑니다. 좋았어. 여기 원래 관통밖에 없었는데 턴감이 들어갔기 때문에 요거만 살아남아 주면은 요거만 살아남아 주면은 린으로 마무리하겠는데, 린 다라치 드디어 이겼다. 브브덱은 어찌어찌 잡았는데 이번에는 여포가 나왔습니다. 요런 식으로 아무래도 여포 자리에 쓰이면서 마공덱의 여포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뇌강포로 먼저 표식을 박아놓고 아무래도 지금 카레롱이랑 당분간 또 같이 쓰여야 되기 때문에 린한테도 표식이 좀 들어가야지 여포 역할을 해줄 것 같고요.
자, 현재 반격을 넣더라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상태라서 콜트의 급소 공격 같은 거나 기민함 같은 게 좀 붙어야지 제대로 쓸 것 같습니다. 자, 표식이 이미 한번 박혀버리기 때문에 자, 위험한 상태고요. 자, 거기다 생존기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챌린저의 여포까지도 잡을 수가 없어서 크리스탈까지 내려왔는데 여기 여포한테도 져버릴 것인지, 신캐 나오고 나서 이렇게 점수를 내린 거는 아무래도 소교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좀 불안한 상태고요. 자, 무효화 충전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지. 아, 그래도 크리스탈은 좀 되는 것 같은데. 자, 관통 들어가면서 여포 잡아야 됩니다. 지금 린이 아쉽게도 좋았어. 그렇지. 요게 지금 삼 옵션으로 확치가 들어가 있는데 이제 각성이 되면은 확치가 붙으면서 여포랑은 또 약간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하지만 그러면 키리엘 버프가 필요가 없어서 좀 애매하기도 한데, 자, 과연 어떻게 스페셜형 각성이 새로 나올지 궁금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자, 견뎌내고 반격으로 반격으로 그렇지. 자, 요번에도 여포덱이 나왔습니다. 와, 지금은 이렇게 미완성된 마공덱이라서 자, 복귀 전에 아무래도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는 아마 그런 영상이 될 텐데, 과연 요게 요러다가 린이 각성이 안 되면서 테오가 각성이 되고 소교가 버려지는 날이 올지, 자, 아직까지는 좀 불투명한 상태고요. 지금 린이 각성이 된다고 쳐도 이게 어떻게 될지 잘 모르는 결장이기 때문에 테오가 각성이 될 수 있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디 한번 막아봐.
자, 하지만 소교를 제대로 쓰려고 냈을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음 각성은 린이 확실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일주일 차이로 각성이 되진 않을 것 같고, 그러면은 신캐 각성 소교가 이 주간 버려져야 될 텐데, 자, 과연 마스터 이 급 이상에서 소교를 볼 수 있는 날이 다음 주가 될지 아니면은 이 주가 될지 삼 주가 될지 상당히 좀 궁금해지는 세나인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그때까지 유저가 남아있을지도 상당히 좀 궁금한 상태고요. 그렇지. 소교 권능이 터지지 않고 죽어버렸습니다. 와, 설마 크리스탈에서 지는 건 아니겠지? 지금 턴감도 붙어있지 않은 그런 린이기 때문에 상당히 불안한 상태입니다. 지금 여포랑 부부를 못 잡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아, 두 번 돌려버리면서 못 이기겠다. 와, 린 지금 아예 쓸 수가 없네. 차라리 마공 버프를 버리고 부부나 콜트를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어, 여포 잡을 수 있겠다. 여포. 어, 여포 잡았다. 한 번 더. 와, 크리스탈에서 지는 거는 또 진짜 처음인 것 같네. 와, 연희를 쓰면은 요거보다 더 안 좋을 것 같은데 한 번 더 버티기는 하겠지만 어쨌거나 완전히 노답인 상태죠. 어쩌다 보니까 또 타카 나홀로가 됐는데 부부를 잡을 수가 없다는 점. 자, 요걸로 키리엘 잡고. 와, 설마 여기서 지는 건 아니겠지? 자, 턴감이 안 들어가는데. 자, 평타가 약하면 혹시 몰라. 지금 불사를 빼놨는데, 아, 큰일 났네. 아, 답 없다.
린을 썼더니 크리스탈에서 패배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태가 나와서 요번에는 콜트로 넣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 이 정도 구간이면은 공 백이십 퍼센트가 빠지더라도 어느 정도 승률이 나올 것 같아서 이렇게 되면은 소교의 나머지 능력을 제대로 확인해 줄 것 같고요. 일단 콜트가 스킬 쓰는 거를 초기화 시켜주는 건 똑같기 때문에 자, 마진 같은 걸 전혀 받을 수는 없겠지만 요거 보면은 마법력 증폭이라서 요거도 쓸 수가 없게 되죠. 하지만 초기화는 들어가기 때문에 자, 말도 안 되는 조합이긴 하지만 현재 상태에서 나오면은 말도 안 되는 조합을 짤 수밖에 없는 소교이기 때문에 자, 고인으로 만들기보다는 요렇게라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시간의 바다 속에서 별빛의 화살을
와, 어떻게 신캐 각성 캐릭터를 썼는데 요렇게 크리스탈에서 져버리게 만드는 것인지.
사막의 뜨거운
자, 완전히 노답 상태인 것 같습니다.
안녕.
그렇지, 반격은 잘 들어가네. 자, 콜트로 쓰고 초기화도 한번 해보자. 자, 피브이 이용으로 나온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결장에 쓰고 있기는 한데 좀 상당히 불안정한 소교인 것 같고요. 자, 바네사 조합도 살아날 수도 있겠는데 지금 면역이 없는 마공덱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카레로는 꼭 써야 된다는 점.
무한한 시간의
자, 표식 들어갑니다.
사지.
자, 아무래도 다음으로 각성이 될 마공 스페셜 영웅인 표식은 또 추가로 가지고 있어야지 여포나 콜트를 대체해 줄 것 같고요. 현재 린 같은 경우는 전혀 턴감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전혀 활용될 수가 없다는 점. 자, 콜트가 그나마 좀 해줘야 될 텐데. 그렇지. 표식이 터지는 거는 거의 필수기 때문에 린은 크리스탈에서도 불안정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좋았어. 자, 바네사밖에 안 남았다. 자, 요 정도는 이기겠지?
맹렬한 바람아!
자, 소교가 스킬을 한 번도 못 쓴 것 같지만 그래도 콜트를 넣고 나니까 훨씬 더 안정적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라도 써야 되다니 정말 안타깝다. 그렇지. 버프 받은 린보다 훨씬 낫네. 요번에는 제이브 방덱이 나왔습니다. 아까 린으로는 제이브를 이겼던 것 같은데 이렇게 콜트를 넣으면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제대로 크리스 없나? 아, 크리스는 없네. 이러면은 요번에 방덱 상대로 소교 무효화가 재충전되는 거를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크리스를 전부 다 해제시키는 거 한번 보면 좋을 텐데 오랜만에 호접지몽 한번 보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 요런 거를 무조건 한 번만 맞기 때문에 확실히 린보다는 콜트가 최고죠. 자, 공덱 버프가 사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은 린보다는 더 센 것 같습니다. 그렇지. 실명 두 명 들어갔고, 자, 아무래도 콜트 역할을 이제 린이 대체를 해줄 텐데 어떻게 마공덱의 실명 딜러가 될지. 지금 여포의 역할을 소교가 대체를 해야 될 텐데 스페셜이 아니라서 상당히 좀 애매한 상태고요. 그러고 보니까 이거 왜 얘한테 들어갔지? 완전히 꿀이네. 좋았어. 한 번만 차감 됐습니다. 좋았어. 자, 거기다 삼 호인 데미지 들어가면서 소교 게이지가 빨리 차야 될 텐데 뭐야 이거.
자, 그래도 키리엘 데리고 왔으니까 좋았어.
안녕. 깜.
자, 기절 들어가고 초기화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 텐데. 자, 소교의 각성 스킬을 요번에 볼 수 있을지. 그렇지. 마공 버프 때문에 키리엘이 더 세네. 이러면은 키리엘 보호진영으로 해도 되겠는데? 아, 다음에는 키리엘 보호진영으로 해야 되겠다. 그렇지. 요거 딱 막아내고 키리엘 보호진영 가야 되겠네. 좋았어. 뇌강포 딱 들어가 주면은 그렇지.
반격의 시간이다.
자, 풀증가 면역도 있기 때문에 키리엘로 마무리하면 될 텐데. 와, 크리스탈도 좀 튼튼하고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자, 공덱 버프가 사라졌기 때문에 좀 불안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 좋았어. 우죽순도 버프 받았죠. 백 퍼센트 증가기 때문에 그렇지, 좋았어. 소교로 마무리. 아까 키리엘 데미지가 은근히 좀 세게 들어가는 걸 확인을 해서 항상 앞줄 전용이었던 키리엘을 소교 각성과 함께 요번에는 여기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아, 요게 턴감이 먼저 들어갔어야 되는데 요게 카레롱이 먼저 스킬을 쓰고 수면이 들어가면은 지금 무효 메타에서는 딱 카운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 제대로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뇌강포가 이렇게 들어가네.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요러고 수면 들어가면은 지금 완전히 공덱 호구 만들 수 있는데, 와, 이게 또 지금 메타의 수면이 카운터가 될 수 있는 거를 이렇게 직간접적으로 체험해 볼 수가 있었고요. 자, 요런 거를 고려를 하고 그 다음에 린이 각성이 잘 되면은 여포 공덱 이제 다 썰려 나갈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현 상태로는 완전히 노답인 상태고요. 자, 여포의 표식이랑 출혈을 잘 막아야 될 텐데, 자, 콜트만 써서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좋았어. 자, 그래도 콜트가 또 표식이 있기 때문에 결아 좋았어요. 뭐야. 아, 이거 콜트 넣었더니 너무 세졌잖아. 어떻게 된 거야. 아, 린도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현 상태로는 전혀 불가능한 상태고요. 그렇지. 린이 표식이 달리지 않으면은 지금 카레롱 표식도 무쓸모라서 이러면은 여포랑 똑같아지는 그런 효과가 나올 텐데, 자, 과연 어떻게 될지 마지막 들어갑니다.
피할 길 없어.
버프가 없어도 괜찮네.
이제 끝내주지.
자, 깔끔하게 마무리 가자. 아, 소교로 마무리하면 좋은데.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재능의 차이를 느껴라.